산천대축계가 소위 요번에 여당의 비상대책위원회 위원장을 맡은 한동훈 씨의 앞으로 정치 진로를 한번 물어봤는데 산천대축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산천대축에서 어, 이 양반이 일, 삼, 어, 소위 사, 아, 이렇게 소위 움직였는데, 먼저 일로 보면, 일로 보면, 음, 지금 근심 걱정이 가득 차 있다. 근심 걱정이 가득 차 있다. 어, 이들을 그만두게 하면 좋다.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음. 여기 공자님 얘기하기를 에, 근심 걱정이 가득 차 있는 이들을 그만두게 하여 이롭다는 것은 그래 해야만 재앙이 범하지 않는다는 소리다. 이랬습니다. 자, 이게 무슨 얘기냐고 그러면 산천대축계는, 산천대축계는 이 사람이 대축을 얻으려 하면 이 말입니다. 대축을 얻으려 하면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, 사 단계, 오 단계, 육 단계가 있겠죠. 그죠? 에, 일, 이, 삼은 미성숙한 대축자들입니다. 미성숙한 대축자. 음. 막 우리가 정치 동네를 보면 어, 국회의원이면서도 소위 뭡니까? 에, 능력이 좀 부족하다든가, 조금 더 성숙도가 좀 부족하다든가, 그죠? 막 이런 것들이 시대 상황에 좀 어, 덜 맞다든가 하는 게 이제 일, 이, 삼의 경우입니다. 이런 사람들로 하여금 사와 오가 제어를 잘 해서, 컨트롤을 잘 해서 이 사람들로 하여금, 나름대로 이 사람들도 하늘이잖아. 하여금 뭡니까? 산만큼, 산만큼 뭡니까? 높고, 그죠? 많이 쌓인 대축자들을 어, 만들어줘야 되거든요. 음. 그러려면 이 사람들이 이들을, 이들을 잘 이제 컨트롤 해야 됩니다. 컨트롤 해야 되는데, 아니나 다를까, 걱정투성이인 이들을, 이들을 어떻게 소위 이, 이 양반은 제압을 하고 나왔냐 그러면, 에, 여기 보면 수도부 있잖아요. 수도부 있자. 이게 그칠 지자거든요. 그칠 지자, 그칠 이, 그칠 지자. 어. 에, 소위 실력도 안 된 사람이, 실력도 안 된, 이 일, 일, 이, 삼, 삼은 실력이 있어도 제일 아래 실력. 제일 아래 실력. 실력이 좀 미치지 못하는 실력. 경륜이 좀 미치지 못하는 경륜. 이런 사람이거든요. 음, 성숙이 채 되지도 못한 사람을 일로 보거든요. 그런 사람은 뭡니까? 예, 다음, 다음 스텝을 밟, 밟으려고 할 때 그만 밟도록 해야 이롭다. 음. 그럼 이 사람이 이제 처음 들어와서, 처음 들어와서 정치도 안 해본 사람이, 예, 비상대책위원장을 들어와가지고, 어, 니는, 어, 공천된다, 니는 안 된다, 니는 출마하지 마라, 니는 출마해라, 이런 소리 못 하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이 사람은 뭡니까? 선제공격을 했다. 선제공격으로. 그죠? 음. 나는, 어, 소위, 어떤, 음, 소위, 어, 출마 관계도 아니, 비례도 안 하겠다. 지역구도 출마 안 하겠다. 이 출마를 포기했다. 출마 포기. 출마 포기를 하니까, 어, 내가, 어, 예를 들어서 삼선했다, 사선했다, 오선했다 하는 원로, 원로들이 뭡니까? 원로들이 나름대로 세월은 지났지만은, 나름대로 세월은 지났지만 뭡니까? 이 시대상에 맞지 않을 수도 있겠죠. 그죠? 그런 사람들을 그만두게 하려고 하는 방법은 내가 먼저 그만둬야 당신도 그만두게 할 수 있다 하는 소리가 이 안에 들어있습니다. 그러니까 근심 걱정이 망가지라. 그죠? 근심 걱정이 망가지라. 이들을 어떻게 대축으로 만들 것이냐? 어떻게 하여 성공을 시킬 것이냐? 이게 대축이잖아요. 그죠? 대축이라는 성공을 시킬 것이냐? 내가 먼저 그 이권을 포기를 해야 되겠다. 그래야 상대로 하여금, 그죠? 협조케 할 수 있겠죠. 그죠? 그래야 에, 우리가 원하는 에, 대축을 얻으려고 하는데 대축을 얻지 못할 재앙을 범하지 않을 것이다. 그죠? 예. 어, 이 참 어려운 얘기인데, 에, 이 사람은 먼저 에, 자기가 얻을 수 있는 것을 먼저 포기한 게 그 용기가 아, 대단한 것 같습니다.
그 다음에 이제 요 구인은 보면, 구인은 보면, 에, 그렇지 않고, 그렇지 않고 힘이 가장 세다고 하는 중심자리에 있는 자들이, 중심자리에 있는 자들이 뭐라고 하느냐? 네 소리는, 자네 소리는 듣지 않는다. 당신 소리는 듣지 않는다. 나는 내 길을 간다. 그런 사람 있잖아. 어, 이 앞에도 있었거든. 어. 그러니까 나는 삼 선, 사 선, 오 선이지만 난 계속 간다. 어, 나는 포기 안 한다는 사람 있잖아. 그죠? 그런 사람들로 하여금 뭐 해야 되냐? 수레에서 내리게 해야 된다. 수레를 내리게 하려고 그러면 뭡니까? 바퀴를 빼든지 자동차 키를 빼야 된다. 음, 그래서 예, 출발하려고 하는 수레, 수레에 바퀴를 벗기든지 안 그러면 키를 뽑도록 해라. 어. 그래 해야 그 사람들이 더 탈이 없다. 더 탈이 없다. 이 중무우입니다. 이 근심 걱정 우자입니다. 근심 걱정 우자입니다. 이게. 음. 이게 뭐냐면요. 이게 소위 절름발이 왕자입니다. 절름발이 왕. 절름발이가 잘난 체 하는 거잖아. 절름발이가 이렇게 빛을 내려고 잘난, 잘난 체 하는 거잖아. 그죠? 어. 그러니까 에, 여기서 어, 보면 여기서 나름대로 나름대로 다 하늘의 뜻을 이루었다고 생각하는데 생각하는데 이, 이 사람 뭡니까? 아직 산만큼 이루지를 못해서 하늘만큼은 돼서 지금 원하는 건 뭐냐? 하늘, 하늘보다도 더 높, 높은 산만큼 실력이 쌓여야 돼. 그러니까 이 사람은 무조건 나가려고 하죠. 무조건 나가려고 한다. 이 양양양 강강강은 뭡니까? 전진밖에 모르거든. 음. 이런 사람에게는 뭐 한다? 키를 뺏는다. 안 그러면 자동차 소위 바퀴를 빼버린다. 음. 어, 이런 이제 소위 뭐랄까요? 좀 강력한 수단을 취한다 이 말이죠. 그죠? 강력한 수단을 취한다. 에, 또 그 다음은 또 뭐겠습니까? 음, 이 수레가 전진하려고 할 때, 앞으로 나가려고 할 때, 에, 나름대로, 나름대로 어, 이쪽에서 어, 소위 약속한 게 있겠죠. 이걸 지켜줘야 된다. 그게 뭐겠습니까? 아마 아, 이 한이라는 사람은 이 여기에 들어올 때 에, 소위 정치하는 국회의원들이 어, 문제가 있는 게 죄를 짓고도 죄를 인정하지 않고 죄를 짓고도 소위 그게 무슨 죄인 양 하는 어, 소위 그, 음, 특권의식이, 특권의식. 그리고 우리가 이 불체포 특권이에요. 불체포 특권. 그죠? 이것까지도 놔놔야 된다. 포기해야 된다. 그게 뭡니까? 키를 빼버린 거죠. 못 달리게. 그죠? 어. 그 다음 뭡니까? 차 바퀴를 빼버린 거예요. 어, 못 달리게. 예. 죄 진 사람은 죄를 인정해야 되고, 소위 공을 세운 사람은 상을 받고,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, 죄 진 사람은 그게 무슨 죄냐? 내가 아, 국회의원이면 이런 거는 죄는 아니다 라고 하는 그 특권의식, 그죠? 이런 것을 다 포기한 사람만 어떻게 한다? 공천 주겠다 하는 게 이, 이의 얘기입니다. 여탈복이라. 예, 수레가 예, 더 앞으로 나갈 수 없도록 수레바퀴를 빼버리고 자동차 키를 뭡니까? 어, 빼버린다. 그래 해야 뭡니까? 근심 걱정이 없을 것이다. 중무야라. 근심 걱정이 없을 것이다. 이렇게 얘기했거든요. 에, 이 지금 내용은 어, 한동훈이라는 사람이 에, 뭐라고 했습니까? 자기가 아, 이 자리를 맡은 이유는 에, 구회 말 투아웃, 투 스트라이크다 이게야. 음, 그죠? 내가 나라가 이렇게 위기에 놓였는데, 놓였는데 내가 우물쭈물 이 체면 저 체면 어, 소위 상고초려까지를 해오기를 기다리는 그런 소위 얄팍한 어, 소위 자세는 보이지 않고 무조건 뭡니까? 마지막 날아오는 공은 어, 휘두를 수밖에 없다 하는 심정으로 나왔기 때문에 에, 지금 내가 딱 어, 소위 타석에 서서 내가 치려고 할 때 내를 도우는 자들이 있어야 된다. 내를 도우는 자들이 있어야 된다. 이래서 소위 일, 이, 삼에 해당되는, 그죠? 다음 선수로 입장시킬 소위 사람들에게 소위 뭡니까? 자세에 대한 경고등을 이제 켜는 것이 이, 이 소위 일과 이에서 보이고 있습니다.